북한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5가지. 1. 고유한 시간대 사용. 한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평양시간이라는 고유한 시간대를 사용했다. 한국 표준시보다 30분 늦은 시간대였으며 2015년 8월 15일에 김정은 위원장이 일제강점기와의 결별을 강조하며 도입. 그러나 2018년 5월에 남북 정상회담 이후 화해의 의미로 다시 한국 표준시로 돌아갔다. 2. 세계에서 가장 큰 경기장. 북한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경기장인 릉라도 5월 1일 경기장이 있다. 경기장은 평양에 위치하며 최대 15만 명을 수용, 주로 대규모 체육 행사나 집단체조 공연인 매스게임이 열리는 곳으로 유명하다. 3. 독특한 교육 시스템. 북한의 교육 시스템은 매우 독특하다. 학생들은 매우 어린 나이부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관한 혁명적 전통과 사상 교육을 받는다. 예를 들어 학교 교과서에는 수학 문제도 김일성의 업적을 소재로 한 예제가 많다. 또한 외국어 교육에서도 특정 국가, 특히 미국과 일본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을 주로 다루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4. 거의 모든 대중매체의 통제. 북한에서는 모든 대중매체가 정부에 의해 엄격하게 통제된다. 텔레비전, 라디오 방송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몇 가지 채널만 존재, 외국 방송을 시청하거나 듣는 것은 불법이다. 또한 인터넷 접속도 일반 시민들은 거의 불가능하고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도 정부가 철저히 감시한다. 5. 선군 정치와 독특한 군사 문화. 북한은 선군 정치라는 독특한 군사 우선주의 정책을 채택하고 있다. 이는 군대를 우선시하여 모든 국가 정책을 군사적 필요에 맞추는 정치적 원칙이다. 이에 따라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큰 군대를 보유하고 있고 거의 모든 남성은 성인이 되면 군 복무를 해야 한다. 또한 군사 퍼레이드와 관련 행사들이 자주 열리며 군대는 북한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